자, <clears throat> 올해도 여지없이 돌미나리 삼겹살을 먹기 시작했어요. 이 시기에 먹는 미나리가 맛있어. 새봄에. 여자들은 왜 안 나오지?
밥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애기?
네. 밥 먹을 시간이어가지고.
지연이 많이 먹어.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큰 사위는 알아서 잘 먹을 거고.
네, 저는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유리도 잘 먹는데 미나리.
태율이 바닥에 앉아봐.
태율아, 이쪽.
바닥에 앉아. 강아지 앉아봐.
강아지 만져봐, 태율아.
아니, 가까이 오니까 부담스럽대.
옳지, 어. 강아지, 강아지. 달아, 일로 와봐.
땅이 젖어서 주저앉을까봐.
여기
땅이 젖어 있어서.
달아, 애기. 달아, 애기.
달아. 애기야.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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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좋아한다.
이거 봐.
태율이가 좋아해? 어, 손 핥아주니까 좋아해. 야, 그 꼬리는 맞으면 아프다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들아, 너네 왜 거기 먹는 데 가서 그래? 이따 마지막에 꺼서 줄 건데.
자기야, 얘 걸었는데 못 봤지? 가자. 가자, 태율이. 그렇지. 와. 애기야, 일로 와봐.
엄마. 엄마한테 올 거야?
이젠 엄마.
가, 강아지 타자. 여기 이렇게 타. 그래. 타. 옳지. 찍어, 찍어.
앉아서 먹어.
양파 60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8로.
네네. 할아버지한테 인사 안 해줬다며. 할아버지 안녕해줘.
할아버지, 박태열, 할아버지 봐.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안녕했어?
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너 할아버지 기억 안 나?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큰일 났다. 미나리를 많이 넣어야지.
미나리 많이 넣었잖아.
더 넣어.
아, 뜨거워.
할머니한테 와.
맛있게 먹어.
아이고, 좋다.
내가 쏘는 거야. 박태일도 한 입 해.
가서 고기 싸주거든 받아 먹어 얼른.
물 마실 사람?
너.
맞아.
어이구, 야, 뚱뚱한 것 좀 봐.
너 강아지랑 놀려면 많이 커야겠다, 야.
그리 무서워하진 않아. 아직 애기라 그럴까?
아유, 조심할래.
괜찮아. 안 부딪혔어.
보자.
여기 가서 이게 안 됐다?
야, 왜 태율이 왔는데 걔들이 더 난리야?
앉아.
굉장히 심각합니다.
가만 앉았어.
자기보다 작은 사람이라서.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이상한 애들이야.
아이고야. 무서워도 안 하네.
아직 모르죠?
무서운 거 몰라?
아직 모르죠?
몰라?
네. 안 보이는데.
아이고, 좋지야, 좋지야.
애가 커야지.
아이고.
야, 우리 애기 밟지 마! 야, 우리 애기 꼬리 팽팽해.
개들이 막 애기를 밟고 꼬리로 치고 그러네.
어이구.
예, 태율이도 꽃을 좋아해? 꽃 다 따라.
야, 또 만져봐. 여기 위에 많다.
앵두 못 먹게 꽃 다 따. 그거 <laughs> 하나씩 붙잡고 다 따네.
잘하네.
법이 나오고. 아, 다시 밥해 이제. 똑바로. 기다리냐고 고생했지? 다리 먼저. 하트. 고기. 수라. 차례대로. 다리 작은 거. 하트 큰 거. 수라. 달. 하트. 수라 빨리빨리 먹어. 야, 너 수라 두 개 먹어. 다리는 좀 작은 거 먹어.
수라. 다리 끝. 다 먹었어. 맛있어? 더 꺼줄까? 금세 끓어 이거. 그릇이 너무 작다. <laughs>
진짜 기가 막힌다.
뭘 기가 막혀. 후식인데.
뭐가 라면에 후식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야, 미나리 라면 먹어. 안 맛있잖아. 먹어봐.
어머머머머머.
2시간째 여기 있는 것 같아.
그리고 2시간째야. 밥도 다 먹었어?
태열이 자? 태열이 자?
코스 요리, 코스 요리. 좀 심하다.
미나리를 먹어야 제맛이 나지.
내가 쓰잘데기 없는 걸 물어봤다.
아니, 먹고 또 먹어. 자, 빨리 각자 퍼먹어.
어디 거야, 뭐야? 여기? 여기 거주 그거 알지? 교회 앞에서 전도 활동하는.
미나리 좀 더 넣어. 이따 먹고서 미나리 좀 더 넣어 먹자. 미나리가 많아야 맛있어.
응, 맛있어.
아니요, 뭐 먹어.
예.
어. 큰 사이도 작은 사이도 많이 먹고, 재현이도 맛있게 먹어봐.
아버님, 사위가 된 거예요?
어?
사위가 된 거예요?
아니, 쟤는 예비 사이.
막내 사이를 노리고 있는,
어, 어,
예비 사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막내 사이 예비 후보입니다.
축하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맛있어.
맛있지?
응.
아빠가 해주는 거 치고 안 맛있는 게 뭐가 있냐.
맛있어.
정말 새로운 맛이지?
미나리 맛있어.
미나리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맛있어.
밥 볶아 먹는 것보다 더 맛있지?
맞아, 맞아.
그죠?
와, 진짜 맛있다. 미나리 향.
맞나? 미나리 미나리 안 먹었어.
진짜 맛있습니다.
그지?
여기 있는 거 먹어?
<laughs>
여기 안에 있어서 먹고 있어.
그래야 되는구나.
뭐라고?
라면 2차. 좀 기다려. 그릇이 작아서. <laughs> 자, 이번에 미나리 아까보다 더 많이 넣었어.
다 익은 것 같아. 먹어.
먹어. 미나리 맛있다, 야. 잘 먹어서 이뻐. 안 먹어. <laughs> 장인하고 똑같아.
예.
<laughs> 똑같아.
쟤도 엄청 먹어.
막내도 그렇게 잘 먹는가 이제 봐서 <laughs> 몰라도 얼마나 장인하고 둘이 잘 먹는지 수입 안 나거든. 잘 먹어라. 꾸준히.
알겠습니다.
<laughs> 뭐든지 해주면 잘 먹어야 이뻐.